안녕하세요. 오목랭커 웅배씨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오목의 수읽기는 수읽기가 중요하다고 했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기본기에 대한 내용인데 저번 영상이랑 마찬가지로 특정 상황에서 수읽기를 해서 흑승 혹은 백승을 찾는 겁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백이 삼을 쳐서 동시에 삼이 두 개가 생겨서 삼삼이 된 상황입니다. 흑은 삼삼이 불가능하지만 백은 삼삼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흑은 대각 라인에 삼을 막아도 세로 라인에 삼이 있어서 이렇게 곧은 사를 만들면 되고, 세로 라인에 삼을 막아도 대각 라인에 삼이 있어서 이렇게 곧은 사를 만들면 되니까 흑은 막으러 가면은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흑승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흑승이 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연타, 이 연타, 삼 연타, 사 연타 이런 식으로 흑이 브이씨에프 사 연타로 곧은 사가 됐습니다. 따라서 이 상황은 흑승이 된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전에서 이런 상황을 맞이하게 된다면 삼삼이라 막지 못해서 졌다고 포기하는 게 아니라 사를 쳐서라도 수가 나지 않는지 수읽기로 확인해야 된다는 걸 말하고 싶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도 간절하게 승리하는 방법을 찾다 보면 결국 승리할 수도 있는 거니까 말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